전장의 생존자에서 점수를 많이 받는 방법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전장의 생존자 같은 경우에 이 점수를 많이 받게 되려면 이제 잘 싸워야겠죠. 그래야 이제 랭킹이 올라가고 할 텐데, 어? 나 원래 한 10 몇 등까지 갔었는데 지금 많이 떨어졌네. 전장 특성을 많이 올리셔야 됩니다. 전장 특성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? 반복 플레이를 자주 하셔가지고 이 여기서 나오는 금화를 많이 드신 다음에 특성을 올려주시면 좀 더 캐릭터가 강해질 수 있겠죠. 그게 좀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영웅을 내가 뭘 쓸 것이냐 좀 선택을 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영웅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레벨에 따라서도 스펙이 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좀 강한 영웅을 써야겠죠. 내가 좀 강력하게 키운 영웅을 좀 써야겠고, 요거 이제 해금이 되는 건 나 잘 모르겠어. 조세핀의 시험 3 완료 후 해제라는데, 아, 이게 업적을 달성해야 되는구나. 2-3까지 클리어해야 되는구나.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죠. 자, 그리고 가실 때 중요한 게 도감을 보셔야 돼. 도감을 보시면은 이게 강화전법이 된다는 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이게 그 자원을 먹게 되면 레벨업이 되면서 뭐 요런 것들이 열리잖아요. 선택지 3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잖아요. 요걸 고르실 때 요거 이제 합성되는 거를 잘 보고 가셔야 돼요. 요게 이제 합성이 된 이 강화 전법이 굉장히 강한 거거든요. 전법이 5개고 성물이 5개인데 1 더하기 1 하면 2 이렇게 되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같은 걸로 시너지를 챙기셔야 돼요. 같은 거를 챙기셔야 된다. 요거는 뭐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. 들어가서 보시면 요게 도감 그게 나와요. 밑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옛날에 뱀파이어 서바이버라는 게임에서 이제 출발한 건데, 그게 좀 이제 잘 나가니까, 자, 보시면 여기 스킬이 3개가 있죠? 3개가 있는데 내가 고를 수가 있어. 제비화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지금 하목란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. 하목란의 고유 스킬입니다. 그래서 이건 먼저 레벨 1이 되어 있죠. new가 안 적혀 있어요. 옆에 있는 것들은 new예요. 요것들은 이제 내가 배울 수 있는 건데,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가 총 5개만 배울 수 있거든. 원래 하목란이 하나 배우고 있고, 추가적으로 스킬, 액티브 스킬을 4개를 더 배울 수 있는 거예요. 내가 지금 파열참을 배울 것인가 비도수를 배울 것인가, 이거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패시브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 쪽 이 파란색으로 있는 거는 내 어떤 효과를 올려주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액티브 스킬을 배우게 되는 그런 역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일단 파열참을 한번 배워볼까요? 저는 전방으로 하는 것보다는 장검을 휘두르는 좀 주위로 공격하는 이런 스타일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조합. 요게 중요합니다. 요게. 사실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해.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회색으로 돼 있잖아요.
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다 이제 배운 애들이면, 배운 스킬이면 이게 이 색깔이 컬러풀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랑 사혈참이랑 연계되는 스킬이 내가 배웠구나 하시면은 또 new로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뜰 겁니다. 조합을 확인하셔가지고 배우시는 게 포인트. 그리고 움직이면서도 또 요런 이제 뱀서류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것은 자원도 자원인데 주변에 상자들이 있을 겁니다. 상자들이 널브러져 있는데 그 상자를 잘 먹어주시는 것도 포인트예요. 상자에서 나오는 이제 금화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좀 후반에 늑대들 이런 무리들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거 잡아주는 게 좋겠고. 자, 보시면 여기 다 new죠. 세 개 다 배울 수 있는 건데 보시면은 조합이 이렇게 잠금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게 이제 이걸 배우게 되면은 내가 요거를 아까 그 강화전법으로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알겠죠? 저는 그러면 찬란한 은갑옷을 한 다음에 요걸 해도 되고 아니면은 수학자 해가지고 나중에 요걸 이제 해도 되고 하는데 저는 일단 액티브 위주로 할게요. 초반에 저는 이제 좀 이런 식으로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번개 조각 같은 경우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색깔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색깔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저는 가겠습니다. 같이 조합할 수 있는 스킬들이니까. 이 강화전법이 되는 거는 이걸 다 채워야 됩니다. 지금 1레벨부터 1, 2, 3, 4, 5, 6, 6레벨까지 다 올리게 되면 요 조합이 성공을 하면서 저게 되는 거예요. 강화전법이 되는 겁니다. 지금 당장은 두 개 같은 걸 배웠다고 해서 스킬이 강화전법이 되진 않아요. 강화전법이 되려면 기다려야 돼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상자를 깨가지고 먹으시면은 아까 뭐 요런 이제 땅에 떨어진 애들을 먹는다든지 요런 이제 부가적인 효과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. 뭐 금화를 주기도 하고요. 생명력을 채워주기도 하고요. 여러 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생존자 조세핀만 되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돼요. 뭐 화목란도 있고요. 레오니다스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있어요. 그 영웅 보시면 이 생존자가 되는 애들이 있고 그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영웅 그 목록에서. 또 이제 끝나고 어떤 영웅들이 가능한지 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맞지 않게 이동해 주시면서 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위에 있는 게 내 생명, 아니, 그러니까 내 그 경험치야, 경험치. 이 알들을 하나 먹을 때마다 조금씩 차거든요. 이 경험치가 다 차서 레벨업이 되면은 스킬을 추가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
이렇게 해서 점수를 많이 올린다는 것은 내가 많은 몹들을 정해진 시간 안에 많이 잡는다는 게 포인트겠죠. 데미지를 높여야 돼요. 이런 늑대 무리들 올 때 조금 맞더라도 저런 거 잡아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거는 일단 몹을 많이 잡았을 때의 어떤 점수, 지금 보면 이 점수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또 저게 있죠. 빨리 잡는가, 보스를 시간 안에 빨리 잡는가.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전장의 생존자 이래가지고 5분 동안 이렇게 생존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 도전 모드 보면은 15분 동안 생존하기 이렇게 이제 목표가 돼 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보스를 잡는 타이밍이 좀 이제 관건인 거죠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책이 있죠. 박스를 까다 보면 이렇게 책이 나오는데, 책은 아까 보셨다시피 내가 이렇게 잡으면 파란색 이런 구슬들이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잖아요. 원래라면 이걸 다 먹어야 되는데, 또 책을 먹게 되면은 땅에 떨어져 있는 구슬들을 다 먹어요. 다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당장은 안 먹겠습니다. 좀 아껴놨다가 몹들을 잡고 한 번에 많이 먹도록 할게요. 책 위치만 좀 기억해 놓다가. 오, 좋아. 자, 이제 강화전법입니다. 이제 제가 요거였나? 요거랑 아무튼 이거 두 개를 패시브랑 요거를 6레벨을 다 찍게 되니까 이렇게 노란색으로 뜨게 되죠. 요걸 먹게 되면은 검 이펙트가 바뀌었습니다. 요런 식으로.